오늘 5일장이니까 설 대목 장 보러 왔다.
어, 한번 가볼까?
응, 가보자.
음.
뭐 있는지. 왜, 저거 잘라도 아주 어때? 예. 이거 하나 드릴까요? 이건 얼만데요? 3,000원 좀 5,000원. 세개나. 남해가 아닌 거는 싸고. 고사리 드리라. 고사리 저는 얼만데요?
음. 네, 안녕하세요.
전문전하고 사고 샀고, 농수품 안 샀고, 멸치콩, 고사리 샀고, 아, 대파. 아까 그 가다가 대파 사와가지고.
어, 어. 뭐뭐 샀는데, 엄마?
아, 생선 사고.
응,
아, 생선 있네.
응. 생선은 근데 엄마, 원래는 생으로 된 거 사지 않았어? 왜 이렇게 얼린 거 샀어?
응? 아, 원래 이거 얼리가 팔아.
아, 원래는 얼려져 있는 거야?
응, 얼려주는 가서 파는데, 이게,
응, 응. 그럼 엄마 반건조 할 때 이거 녹여서 쓴 거야, 그러면?
밖에 내놓으면은, 녹아지면은, 비늘 벗기고, 그래, 소금 쳐가 말린다, 이거.
응, 응, 응. 아, 그거 이거는 일단 내놓을까?
이거는 밖에 내놓고,
응. 나머지는 뭐야?
가만히 있어봐. 혼자.
응. 장본거 구경 좀 해봅시다. <laughs> 아니, 나 뭐 잠깐 뭐 하는 사이에 엄마 뭐 후두닥 사가지고 바구니 가득 차서 깜짝 놀랐어. 응,
이거 육전 하려고, 육고기 샀고,
응. 아, 여기 근데 장에서는 밀가루를 고기 사는 거 선물로 주시더라고요.
이거 해마다 좋아.
응. 어.
이 고사리.
아, 고사리. 어.
고사리 또 물에 조금 담갔다가, 한 이틀 담갔다가, 그래 해먹으면 좋아.
응, 응, 음.
이거는 이제 고구마 전 굽으려고.
응. 요즘은 고구마가 진짜 가격 많이 올랐더라. 그죠?
그래가 세 개만 샀다, 이거.
어. 아, 또 꼭, 근데 또 웃긴 게, 재료값 오르는 날에 또 그거 미다실이 맛있디. <laughs> 그죠? 비싼 날 또 맛있디.
다 비싸니까.
어.
요거는 표고버섯.
아, 표고는 뭐? 표고전?
표고는 전도해도 되고, 여러 군데 사용하는 데가 많으니까.
응. 아, 그냥 산 거네. 응, 겸사겸사.
예, 그래서 산 거고.
어, 음, 음.
아, 아까 파 샀고. 차조이는 지금 명절하고 별 상관없는데.
<laughs> 그냥 산 거라.
<laughs>
음,
차조는 보름에 밥도 해먹고, 그거 하려고.
음. 아,
그거 마시고.
조금 이따 정월 대보름도 있고.
단팥죽 할 때 조금
아, 팥죽 할 때 좀 넣어요?
단팥죽 할 때. 팥죽 할 때 안 넣고.
아, 단팥죽. 아, 오늘 이렇게 장보 그러면 이제 며칠 뒤에는 또 이제 싱싱한 이제 생물,
근데 나물로, 나물로. <laughs> 나물로.
나물류.
응.
어, 응, 응.
아, 이거는 지금 냉동실에 넣어놔야 돼.
아, 냉동시키고.
응.
저거는?
요거는 이제 밖에 내놓고 녹여야 되고.
어, 알겠어요. 그럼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넣어 놓을게요.
아, 네.